주님이 내 속에 들어오셨다고 말은 하는데 전혀 변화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 법궤가 들어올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데 나는 거듭났다, 나는 구원받아 하는데 전혀 변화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세히 조사해 보면은 주님이 들어오신 적이 없는 거예요. 성경 마태복음 12장 보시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12장 43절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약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한 사람에게 더러운 귀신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착하게 살라고 하니까 아이고 이 집에 있기 싫다고 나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내가 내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까 그 집이 여전히 비어 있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말이 44절에 그 집이 비고 주인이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그 집을 열심히 소제했다는 것은 쓸고 닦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수리되었거늘 뜯어고친 거예요. 기독교는 소제하고 수리하는 것 주된 것이 아닙니다. 주인이 들어와 있는 얘기 중요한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당대 예수님이 이 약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그러죠. 예수님 당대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다르게 누구보다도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여기 소제했다는 것은 청소했다는 얘기인데 유대인들은 율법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율법대로 살려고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해서 방을 열심히 쓸고 닦는 것처럼 착하게 살려고 무진장 노력했잖아요. 그리고 소지하고 수리되었다. 집이 허름 곳에 있으면 뜯어 고치는 것처럼요, 자신들을 개조시키려고 무척 노력을 한 거예요. 그런데 율법 지키려고 노력하고 자신을 뜯어고치고 경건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노력은 했는데 정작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을 안 받아들였잖아요.
그래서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그래서 예수님 당대 유대인들, 그렇게 가장 경건하게 살고 있던 유대인들, 자신을 그렇게 뜯어고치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배척해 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 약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보세요. 우리나라 기독교가 참 많고 기독교 교회도 많고, 그래서 매 주일마다 듣는 얘기가 뭡니까? 야, 착하게 살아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술 먹는 사람 술 먹지 말고, 담배 피우는 담배 피우지 말고, 나쁜 버릇 뜯어 고치고 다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핵심은 주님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느냐가 제일 먼저 중요한 거거든요. 중생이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 거듭났느냐? 주님이 내 속에 정말 들어오셨느냐? 그런데 속죄를 받아야만 들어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이 내 속에 들어왔고 나는 거듭났다고 하는데 죄를 사함받은 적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공생애 당시에 소자야 너의 죄 사함 받았느니라, 죄를 정말 사함받는 일이 있거든요. 그리고 죄를 사함받은 경험이 참으로 있는 사람은, 주님이 내 죄 사해 주신 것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어진 사람은 자기만큼 행복한 사람이 없다는 걸 알잖아요. 그죠? 그리고 성령이 딱 들어오시면은 분별력이 생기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주님을 안다고 하는데 주님이 들어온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남의 얘기가 아니다 그 말입니다.